승윤아, 안녕. 진짜 오랜만이다.
어, 잘 지냈어?
아, 난 너무 잘 지냈지.
벌써 개강이네.
그러니까 너무 기대된다. 아, 맞아. 너 수강 신청 성공했어?
이번에 성공했지.
오, 응.
한 볼래?
와, 이거 진짜 재밌겠다. 내 것도 한번 볼래?
한 봐봐. 금요일은 식영인의 날이야?
응, 맞아, 맞아.
어, 이거 수업 지금이네.
나 얼른 가야겠다.
알겠어, 그럼 이따가 봐.
응, 이따 봐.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식품과 영양 두 분야의 최신 기술을 배워 우리가 미래식품 산업의 트렌드가 될 수 있어.
유레카 프로젝트는 팀원들과 궁금한 주제에 대해 알아가면서 우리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수업이야. 뿐만 아니라 진로 관련 세미나를 들으면서 일 학년 때부터 탄탄한 진로 설계를 할 수 있지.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정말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어.
우리 학과 캡스톤 디자인은 기업과 협업하면서 제품 개발 미션을 수행해. 이번에는 오뚜기와 라면을 개발했고 캡스톤 경진대회에서 상도 받았어. 우리 멋있지 않아? 지금은 식품 영양 연구를 하는 중이야. 나 대학원생 같지 않아? 아, 오늘 식영인의 날이네.
식영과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식영인의 날이야. 식영인의 낮에는 졸업한 선배님들의 진로 세미나를 들어볼 수 있어. 어때? 식영인의 밤은 영화 속 파티 같지? 동문 채팅방 들어본 적 있어? 초대 졸업생부터 현재 재학생까지 모인 식영과 커뮤니티야. 졸업 후에도 함께할 수 있는데 이런 학과 흔하지 않을걸?
식영과 어때? 우리와 함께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주인공이 되어볼래?